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사실 제가 별게 없어요 지금. 왜냐하면은 저도 이제 휴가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못한, 일단 휴대폰으로는 대충은 해놨는데 못한 1퀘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하면서 휴가 이야기 좀 해볼까요? 와, 진짜 추웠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솔직히 와, 뭘 못했어 솔직히 진짜. 아니 좀 뭘 좀 재밌게 하고 나도 누룽지랑 좀 재밌게 이것저것 놀고 싶었는데 아마 제가 라이브를 하다가 추워가지고 라이브를 그만뒀어요. 와, 그 정도로 추워가지고 진짜. 예, 진짜 많이 추웠어요. 근데 요번 주부터 많이 춥다고 하더라고요. 바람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그냥 제가 대관령 순수 양떼 목장이라는 데 갔거든요. 아, 얘들이 아니구나. 순수 양떼 목장이라는 데 갔는데 와, 눈이 엄청 쌓여 있는 거예요. 제 라이브 영상 한번 보시면 확인이 가능한데 눈이 엄청 쌓여 있는 거는 둘째 치고, 와, 바람이 한번 불어버리니까 그냥 막 왜 우리 영화에서 보는 그 블리자드 있잖아요. 그냥 눈보라가 팍 하고 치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휴가 갔다 온 사진을 좀 보여드려야 되나? 좀 보여드릴까요? 네, 이게 우리 누룽지 사진이에요. 이 사진이 몇 개 안 날라간다. <laughs> 눈밭에서 굴러가지고 잘 자는 모습입니다. 예. 약간 누룽지 눈 뜨고, 요 찹쌀이에요. 얘가 찹쌀이고, 예. 요렇게 둘이 붙어 자요. 찹쌀이가 항상 누룽지한테 승질도 많이 내는데 그냥 그래요. 보면 항상 누룽지 의존증이 좀 심해요. 그리고 요거는 양떼 목장 어제 갔었던 사진이고요. 예, 순수 양떼 목장이라고 개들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대관령이 있거든요. 해서 눈이 별로 안 오면은 밖에 양도 나와 있고 라마도 많고 하는데, 애견 있으신 분들이거나 양, 라마 이런 거 보고 싶은 분들은 한 번씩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laughs> 땅콩이. 예. 그리고 예, 이게 얘가 찹쌀이고, 이 친구가 찹쌀이고요. 얘가 모찌라는 애예요. 그래서 임보 중이고 이제 임보가 거의 다 끝나가가지고 새로운 임보처를 또 구해야 되는데 잘 안 구해져서 좀 걱정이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엔 같이 놀러온 리트리버. 와, 여기 봐보세요. 이게 바람 부는 거예요. 이거 눈보라 보이세요 혹시 여기? 이쪽에? 이쪽에 다 눈보라예요 이거. 와, 진짜 추웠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재밌게 놀았고요. 그 다음에 누룽지.
그 다음에 여기가 아무래도 주문진 근처라서 회를 썰었는데 많았어. 좀 비싸긴 했는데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방어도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이게 대방어가 아니라 약간 소방어예요. 소방어. 작은 거. 요 소자. 물고기가 쪼매난 방어가 있어요. 나는 솔직히 방어는 쪼매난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대방어 너무 기름져. 참치의 기름짐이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소방어 먹을 수 있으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대방어랑 또 다른 맛이 날 겁니다. 그리고 뭐 광어랑 참돔 요렇게 썰어서 먹었던 거고, 또 거기에 조개구이도, 이게 첫날에 2박 3일을 갔거든요. 해가지고 조개구이까지 요렇게 해먹었고, 그 다음에 어제는 바닷가, 예, 바닷가 가가지고 좀 걸었어요. 와, 어제도 진짜 죽을 뻔했어요. 추워가지고. 와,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와, 어제 막 손 장갑을 안 끼고 왔거든요. 손이 어는 줄 알았어. 손이 안 얼 것 같았으면 내가 그 라이브 한번 더 켰을 건데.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바람이 얼마나 불면 누룽지 털이 휘날리는 게 이게 보이시나? 예. 했고, 그 다음에 이게 찹쌀이랑 모찌랑 이제 해외 입양을 조금 등록을 하는데 개인 사진이 독사진이 있어야 돼서 사진각을 잘 안 줘서 찹쌀이 같은 <laughs> 경우에 제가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하나 남긴 거예요. 이거 이름, 이거 작품명이 있어요. 끼야호! <laughs> 끼야호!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요렇게. 예. 찹쌀이 사진. 그 다음에 뭐 요게 아까 뛰는 그 사진들 찍은 거고요. 그 다음에 땅콩이 그냥 쳐다보고 있고. 그리고 어제 저녁에는 약간 등갈비 미리 약간 양념에 재워가가지고 이게 숯불에 구워 먹는 건데, 이게 숯을요 한쪽에 밀어 놓고요, 그 다음에 그 열기로 약간 오븐에 굽듯이 닫아가지고 이렇게 구우면요, 그 열기로 구우면서 불향이 같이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고기가 굉장히 잘 익고 맛있습니다. 요거 나중에 놀러 갈 때 숯을 한쪽에 밀고 약간 그 열기와 연기로 굽는다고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마 그러면 굉장히 맛있고, 아마 남자분이시라면은 여자친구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남자친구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예. 시간은 조금 걸리는데 고기가 값이 싼 고기라도 진짜 비싼 고기 굽는 것처럼 맛이 나요. 예, 약간 훈연한다는 느낌인데 좀 더 열기를 좀 더 세게 줘가지고 훈연보다는 짧게 걸리도록 한 내본도를 한 200도에서 300도 정도 맞춰가지고 그렇게 열기로 익히면은, 숯불로 열기를 익히면은 굉장히 맛이 좋아요, 고기가. 예, 그리고 계속해서 뭐 1캐를 좀 해볼까요? 나 1캐를 해야 돼. 예, 1캐를 좀 해야 돼가지고. 예.
아, 근데 뭐 원신 이제 나비아 나오죠. 나 사실 나비아 그 영상 그거 됐다 그래. 나 저작권으로 내려갔어요. 나비아 유출 영상. <laughs> 그래서 나비아 뽑아서 보여줄게요. 나 사실 나비아 채집도 안 했는데 내일은 채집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안 그러면 좀 채집 좀 해달라고 해야 되나? 예, 내일은 채집을 좀 하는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비아도 뽑아서 좀 써봐야 되고, 아, 나비아 근데 특성책도 안 모았는데 그냥 대충 이런 느낌이다 라고 한번 써보죠 뭐. 예. 써보다가 뭐 괜찮으면은 뭐 계속 쓰고, 아니면은 또 그냥 어차피 명함이고 저 이제 확천이라서 사실 상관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예. 애들은 이제 강원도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니까 다 뻗어서 자요. 지들도 양심 있으면 자야지. 찹쌀이랑 모찌가 체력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진도 믹스 그냥 똥 깬 것 같은데, 예, 체력이 진짜 넘쳐납니다. 진짜 작살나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가끔씩. 잠시만, 저 설령 있는데, 아씨, 설령도 따라가야지. 이따가 설령 한번 따라가야 되겠네요. 예. 아, 저거 못 따라잡아? 겁나 빠른데? 뭐지? 개빠르노. 예, 빨리 빨리. 오, 따라잡았는데. 오케이, 끝났고. 아까 다시 저쪽으로 가가지고 설령 한번 쫓아가 볼게요. 아, 설령 여기 있죠. 예. 이렇게 또 상자 하나 먹고. 예. 아, 얘도 같은 방향이었네. 같이 갔으면 됐는데. 뭐 알아야지 뭐. 아, 이게 솔직히 헤엄치는 게 저는 아마 좀 아저씨 뻘은 알 거예요. 이게 약간 옛날에 아이온이라는 게임에서 약간 어비스 우주 막 날아다니던 그 느낌이 나가지고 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바다가. 그래도 바닷속에서 뭘 하는 거는 스킬이 다 안 나가서 답답하긴 합니다. 예. 아, 춥다. 예. 오. 아, 원신이 시끄럽죠 지금. 뭐 페미니즘이다, 뭐 소통을 안 한다, 뭐 많은데 또 붕괴는 또 그래가지고 5성 캐릭터 하나 줬다며. 원신은 왜 안 줘? 원신도 줘. 상시라도 하나 줘. 상시라도, 아, 잠시만, 이거 냅둬야 되겠다. 귀찮다. 상시라도 하나 주면 좋겠는데. 상시 선택권 하나 주라. 제가 지금 타이날이랑 데이아는 지금 별자리가 멀었거든요. 지금 데이아가 별자리가 명함이에요. 명함이고 타이나리가 아마 타이나리가 90을 내가 안 찍었을 건데. 타이나리가 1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타이나리나 데이아를 좀 주면 좋겠다 솔직히. 데이아나 2돌까지는 하고 싶은데 언제 되려나? 저는 이번 생엔 안 될 것 같아요. 아, 레진도 빼야 되네. 아, 귀찮다. 씨. 레진 빼러 갑시다. 다시 극단을 하기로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림자색 코코미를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지금 치악모 픽업을 좀 어떻게 뽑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치악모가 또 안 나온다? 이게 아니 진짜 아니 치악모가 필요하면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참 진짜 이거 웃기죠, 원신. 예, 필요한 건 안 나와. 그렇게 많이 나 이거 솔직히 좀 심해라든지 제사라든지 이런 거 좀 많이 바꿔먹었거든요. 뭐 절연이라든지. 그러고 나니까 이제 안 나와. 치악모도 그냥 괜찮은 부업들 그냥 다 갖다 팔았어요. 뭐 이거 그림자는 지피제 하면서 그냥 다 갖다 팔았거든요. 진짜 제가 병신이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뭐 했는데 뭐 제 팔자죠 뭐. 제가 부덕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멍청해서. 예, 안타깝습니다. 스스로도 굉장히 안타까운 거를 알고 있습니다. 와, 뭐 나이도 없는데 9만씩 터지냐? 죽인다. <laughs> 프리나 버프 짱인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한번 봅시다. 극단 안 나오고 안 나오고. 그래서 치약물을 먹고 해야 되는데 어차피 오늘 내일 아니면 또 이걸 파밍을 못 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나비아 신성유물을 맞춰야 되거든요. 해가지고 나비아 거 맞추려면은 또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 나비아 거 또 맞추려고 양내도 아껴놨으니까 일단 뽑긴 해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그거까지 다 맞추면은 이제, 좀 다시 극단으로 와서 치악모 좀 하루라도 빨리 코코미 그림자 세트를 보여주고 싶은데, 예. 치약물을 내가 다 갈았어. 뭐 치약물 하나 그냥 주원만 치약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그러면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 HP 뭐 어차피 그거 하고 그거 하면은 거기에다가 뭐 대충 한 50% 맞추면은, 그러니까 아니 그 그림자 셋 포함해가지고 50% 치약을 맞추면은 뭐 로자리아라든지 호두라든지 이런 친구들 놔둬가지고 약간 좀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맞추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 주업 치약만 제발 좀 나와줘라. 나 치피 바라지도 않는다 진짜. 아, 진짜 좀 더럽다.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미코 쎄. 재밌다. 이렇게 또 열심히 파밍을 하면서 비틱이 하나 딱 떠줘야지 여러분들 배도 아프고 그런데 비틱이 안 떠요. 비틱이. 이런 것도 사실 나는 치치에다가 HP 이러면 또 강화를 해볼 만한데 치명타 피해 한 줄로는 사실 강화를 못해요 저는. 예. 미코도 사실 좀 지금 000인데 000이랑 진짜 딜 비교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극단 셋이라도 범분 셋이 나은지 이런 거를. 근데 <laughs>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와요 이게. 여러분들 제가 일부러 하기 싫어서 무조건 000이 더 좋아서 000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는 대로 쓰는 겁니다. 성유물의 신께서 주시는 대로 그냥 쓰는 거기 때문에 좀 그래요. 예, 이게. 예. 결국은 HP 7만까지 올라가구나. 치약 뭐 안 나오죠? 아, 안 나오네. 진짜 더럽게 안 나온다. 안 그러면 극단 그 뭐지? 번개 성배라도 치약 10%에 치피 뭐 한 20? <laughs> 너무 좀 욕심이 큰가요? 그런 거 하나 나와주면은 사실 또 쓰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안 나와준단 말이야. 치약 제가 일부러 낮게 세팅한 게 아니에요. 그냥 공뚝에 부호비 치약이 그것밖에 안 나오고 치피가 그렇게 높게 잡히는데 뭐 어떡해요 사실. 안 그런가요? 다들 주는 대로 쓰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나는 좀 성유물의 신이 허락하는 대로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좀 떠라 나와라이. 아, 에이씨. 아, 아쉽다. 아쉽다. 오늘 또 쓰레기네요. 예, 뭐 그러면은, 예. 대충 요렇게 해봤고요. 오늘은 휴가 이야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예, 뭐 오늘 아무 그냥 결론도 없고 뭐 실험해볼 것도 없고요. 그냥 휴가 갔다 온 거 자랑했습니다. 예. 직장인이 휴가 갔다 온 거 자랑하지 그럼 뭐 일한 거 자랑하겠어요? <laughs> 아무튼 예, 다들 이제 요번 주 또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예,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예. 요즘 원신 인기가 많이 없어서, 예, 저도 요즘 저작권 요거 때문에 알고리즘에서 조금 이탈을 했는데, 예, 여러분들의 사랑만이 그거를 극복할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파이팅!